시기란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던 래퍼들 100% 그건 100% 개뻑 모든 개빠라 마치 10% 돼서 보인 각본자인 래퍼 tension up을 해야지 제대로.
배달되는 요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난 이 게임에서 알크럽에 내 랩들은 전부 다 감으로 해. 돈 벌어먹지 못해 나를 바라보던 래퍼들은 말하더군 진짜 개좆돼. 손대는 송 그 밖에 내가 추는 트위스트 딥해진 기운 탓에 쟤는 챙겨야 돼 품일. 여긴 힙합 사는 곳이 아니야. 거기 발라드 래퍼 난 여기에 진짜를 뱉을 테니 넌 발라드를 해줘. 쟤네는 얼굴이 먹혔고 돈 벌어 좆된 건 나이지. 다시금 처음으로 돌아가 내 음악 취향을 바꾸면 그게 더 멋있어 보일까야. 그냥 캄바이 요 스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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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대로 뻑 족가 저기 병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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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래퍼들에만 투자. 날 깎으라는 애들에게 난 장애 선생의 마음으로 반응 멋진 가까이 꿈을 심어줬다. 난 했던 대로 외줄 타서 리듬 타지 뻐거. 그때 비비 바른 한 래퍼가 내게 말을 건다. 요즘 사회는 큰돈 벌어 야이야이 새끼야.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래퍼 했냐. TV 나가려면 파우더 찍어 발라야지. 좀이라도 이쁘장하게 찍어 담아야지. 요즘 사회는 큰돈 벌어 야이야이 새끼야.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래퍼 했냐. TV 나가려면 파우더 찍어 발라야지. 그냥 다 족가고 난 니네 찍어 담아야지.